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를 구매할 때 많은 분들이 공식 홈페이지 아니면 정품이 아닐까봐 고민하시는데요. 애플은 인증된 reseller나 셀러를 통해서도 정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경로를 이용하면 동일한 정품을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특히 요즘은 신뢰할 수 있는 셀러가 공개하는 할인 링크를 통해 안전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. 제품은 모두 새 제품이며 애플의 보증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. 가격은 더 저렴하면서도 품질은 동일하니 소비자 입장에서는 더없이 좋은 기회죠. 시즌에 따라 칠부터 십 퍼센트 이상 할인된 가격으로도 구입 가능하니 꼭 비교해보고 똑똑하게 쇼핑하시길 바랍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